잘했어. 오, 높은데, 계단? 하나, 옳지, 다리 올리고, 옳지, 왼다리도, 왼쪽 다리도 올리고, 오른쪽만 쓸 거야. 왼쪽 다리를 안 올려. 왼쪽 다리도 올려봐. 하나, 둘. 하나, 둘. 여기도 해봐. 이쪽 다리도 해봐. 이쪽 다리도 써봐. 오, 높은 계단 잘 올라가. 다리, 다리, 다리. 조심조심. 힘있게. 힘있게 올라가. 마지막. 점프.
내리자니까 좋아.
어이.
미끌미끌. 어이구 미끄러워. 아이고 미끄러워. 이제 닦을 거야? 아, 그걸 왜 내려? 윤혁이가 응가했잖아. 아까 응가하고 내렸는데 또 내려? 박수 치는 거 잘해서?
내려와.
박수야?
우와, 거기 내려가는 거야?
이거 처음 타는 건데.
우와, 윤혁이 어딨나? 오, 윤혁이 잘 탄다. 이야, 동그란 미끄럼틀 타는구나.
이거 처음 타는 건데.
최고.